오스템 임플란트 이천억 원대 회사 돈 횡령 의혹 사건 수사 속보 알아보겠습니다. 김성환 평론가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영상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금괴 어디다 놓으셨어요? 횡령하신 자금 어디에 쓰셨습니까?
잠깐만요.
그 확인된 현, 현금도 있을까요?
금괴는 찾으신 건가요?
그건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아세요. 지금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게 이백오십사 개인가요?
이 안에 몇 개 들어있는 건가요?
저 파란 상자에 들어있는 굉장히 무겁습니다가 금괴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일 킬로그램짜리 금괴가 들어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백오십사 개가 이 씨 아버지 집에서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육백팔십억 원을 들여서 팔백오십일 개의 금괴를 샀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회수한 것까지 합하면은 지금 아흔여섯 개를 아직도 회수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근데 일 킬로그램짜리 금괴가 얼마인지 아세요? 한 칠천만 원 정도 한다 그래요.
얼마죠?
한 개당.
본 적도 없어서 사실은.
그러니까 한 칠십억 원 정도어치의 금괴를 아직 못 찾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산 개 팔백오십일 개, 육백팔십억 원어치인데 지금까지 저만큼 회수가 됐고 아직도 백 개 가까이가 회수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네.
사측 조사 결과 횡령 금액이 좀 더 늘어났다면서요?
어, 원래는 천팔백팔십억 원이 횡령 금액이라고 알려져 있었는데요. 이천이백십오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사측은 여전히 천팔백팔십억 원만 우리가 횡령 금액으로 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무슨 뜻이죠, 그게?
이게 왜냐하면요.
네.
어, 지금 조사하는 과정을 통해서 천팔백팔십억 원 외에 백억 원을 또 뺐다가 다시 넣는 금액이 확인이 됐고요. 또 이백삼십오억 원을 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 또 뺐다가 또 다시 집어넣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회사 쪽에서는 다시 집어넣은 것은 포함하지 않고 천팔백팔십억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경찰에서는 뺐다가 집어넣은 것도 그것도 횡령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이천이백십오억 원이 횡령 금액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미 변제했더라도 몰래 빼냈다면 횡령이다.
그렇죠.
네. 아직 찾지 못한 금액도 상당한 거잖아요, 지금.
회사 쪽에서 밝히기로는 천오백오십억 원을 회수하는 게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데요. 지금 회사 쪽에서 설명한 것만 해도 천팔백팔십억 원이잖아요. 그럼 산술적으로 삼백삼십억 정도를 회수하기가 쉽지가 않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재무팀장인 이 씨가 그동안에 회사 돈을 횡령해서 사용했다고 하는 곳이 주식이, 주식, 그다음에 금괴, 그리고 부동산이거든요. 근데 주식 투자해서 한 삼백억 정도를 손해봤다고 하죠. 그리고 금괴가 지금 한 칠십억 원어치가 아직 행방을 모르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부동산이나 이런 데 합해서 한 칠십억 원 이상을 지금 사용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게 부동산을 산 시점이나 이런 게 횡령하기 이전에 샀다고 하는 얘기도 있어요. 이 몰수가 가능할 거냐, 이것도 좀 사실 물음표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회사 쪽에서 밝히는 것보다 아마 회수하는 금액은 더 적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횡령한 돈으로 샀어야 그 부동산을 몰수를 하죠.
그렇죠.
네.
근데 사측이 횡령 직원의 가족들도 고소를 했죠?
네. 그러니까 이 씨의 부인과 처제 부부에 대해서도 범죄 수익 은닉 혐의를 지금 적용을 한 상태인데요. 왜냐하면 횡령한 사실을 알고 있는 상황에서 뭐 부동산 집을 산다거나 이런 것을 도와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범죄의 공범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 금거래소에서 금괴를 산 현장 씨씨티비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오늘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던 이 아버지가 실종 상태라고요?
어제 집에서 이제 금괴가 나왔을 때도 우리 집에 금괴 없다 이렇게 부인을 했다고 하는데 금괴가 나왔다고 하고요. 오늘 이제 경찰 조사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극단적 선택을 암시하는 유서를 남겨놓고 지금 집을 나간 상황인데요. 주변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이렇게 해보니까 차를 몰고 나간 것으로 확인이 돼서 지금 차가 어디로 이동했을지 행방을 추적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잘못을 했다면 살아서 벌을 받아야죠. 네, 살아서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이 거액을 과연 혼자 단독 범행으로 횡령할 수 있을 것인가? 이 의문이 계속됩니다.
이걸 풀어야지 지금 이 사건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잖아요. 아무리 재무팀장이라 하더라도 재무팀원도 있는 상황이기도 할 거고요. 그리고 상장사기 때문에 회계 감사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천팔백억 원 넣었다 뺐다 한 것까지 다 합하면 이천이백억 원이 넘는 돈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몰랐다? 뭔가 수상쩍다 이거죠. 이 씨 변호인은 어, 최규옥 회장이 금괴를 사거나 주식 투자하는데 관여했을 가능, 가능성, 이거 의심한다. 의심, 예, 의심스럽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회장이 직접.
그건 뭐 변호인의 얘기니까 어디까지 신뢰할지는 아직까지는 알 수 없지만 어찌됐든 간에 회사의 회계 시스템이 엉망이었다 이걸 보여주는 사례일 것 같고요. 결국은 경찰 수사의 끝은 공범이 있느냐 없느냐 거기를 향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네. 자, 일단 이 회사 꽤 우량한 회사여서 개인 투자자들도 많았잖아요.
네.
주식 거래는 정지돼 있고 앞으로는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아, 지금 아직까지 미래를 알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기업의 회계 투명성이 굉장히 낮은 기업이라는 게 확인이 된 거잖아요. 한국 거래소가 일단은 이제 실질 심사에 들어간 상황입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아, 이제 다시 주식 거래를 재개해도 된다 이렇게 결정 나면 큰 문제는 없을 수 있겠는데 만약에 상장 폐지 결정이 난다 이렇게 하면은 이의 신청도 하지 않겠어요? 또 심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 기간 동안에 주식 투자자의 경우에는 투자금을 회수하지 못하는 상황이 오지 않겠어요?
계속 묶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내몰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개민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근데 나중에는 그럼 개인적으로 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서 손해를 벌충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그 집, 집단 소송을 낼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거죠, 사실은.
네. 수사 상황 또 주권 거래 상황 계속 지켜봐야겠네요. 네, 김성환 평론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네 시엔 사사건건.